오, 달려있다. 오, 얘도 씨알 크네.
네, 씨알이 여기 다 좋네요.
네, 씨알이 다 좋아.
네.
3번 때문에.
응?
3번.
어.
한치 때 쓰던 것만 써.
<laughs> 오늘 더 열심히 해야 돼요. 일행분 먹여 살려야지. <laughs> 오. 큰가? 오, 씨알 좋다. <laughs> 사장님 먹물 닦고 있어서 갑인가 하고서 후다닥 뛰어왔었어. <laughs> 지금 그렇게 올락 내려가면 빠지죠. <laughs> 오, 이번에는 성공인가?
이번엔 성공이다.
이번에는 성공이다. <laughs>
이번엔 성공이다.
그냥 천천히 가보셔도 돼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 보여. 됐다. 축하드립니다. 오, 달려있어요. 이제 확실히 잘하시네. 네, 감 잡았네. 잡혔어요. 오, 옆에도 같이?
두 분이 동시에? 오, 동시에. 오,
레벨이 안 나오는데 발등에 끌어가 나오는데.
3연속인데요? <laughs> 아까 처음에 잘못 가리켰네.
알았어.
제가 낫죠? <laughs> 네, 쭈꾸미 한번 찢어져서 나오는 거 나오겠네, 이제. <laughs> 다리 안 찢어졌어요? <laughs> 와우. 오, 씨. 혼자 꾸준히 잡으시는데? 응? <laughs> 혼자 꾸준히 잡고 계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나올 때 쭉, 오, 그쵸.
바짝.
나올 때 쭉쭉 해야 돼. 오.
안 돼.
언능언능 해야 돼, 언능언능. <laughs> 예?
안 물어.
안 물어? 왜 무는데 계속 잘 나오잖아요.
내 건 안 물어, 이상하게.
<laughs> 야, 아버님 좋은 거 줘봐. 액션! 오! 되네! <laughs>
아, 촬영 빨리 했다.
봐봐요. 레디 액션 하니까 바로. 오. 사이즈도 준수하고 축하해요.
나.
오.
그치.
지금처럼만 계속 나오면 좋겠다. 왔다. 오.